아무도 손 안 댑니다. 포기하죠. 북한에서는 이 년 반 먹을 약 거의 삼천 달러 되는데 이천 원, 그건 천문학적인 숫자고 세계보건기구는 손을 안 댑니다. 그 돈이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나와야죠. 안 나오면은 또 한 가지의 증상이 생깁니다. 이 사람들이 죽기 전에 그 병을 다른 사람한테 옮기면 시작부터 그 다른 사람이 다제내성 환자입니다. 균이 달라졌습니다. 이건 아주 악종의 결핵균을 하나 만들어내서 남한테 옮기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그럼 생각해봐요. 여자들이 이제 결핵 많이 앓아요. 임신할 때 몸이 약해져가지고 결핵 앓다가 이제 아기 낳고 나서 이제 여자가 이제 시들어지면 이제 결핵 퇴치를 하는데 막 요양소 하는데 제대로 약을 먹습니까? 제대로 요양을 합니까? 뭐 애도 살려야 되고 뭐 남편도 뒷바리 해야 되고 이러고 저러고 하다가 여자가 이제 점차해서 이제 다제내성 환자가 돼요. 그러면은 치료가 안 되면은 어디로 갑니까? 그 여자가 집으로 가죠. 물론 집으로 가면 안 되는데 애기도 봐야 되고 남편도 봐야 되는데 집으로 가죠. 그러면 가족한테 죽을 병을 가요. 옮겨가요. 옮기고 죽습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대책이 있어야죠. 그래서 우리가 삼 년 전에 열두 명으로 시작해가지고 가래받다가 와서 이거 배량시키고 약을 타서 또 주고 또 몇 명 더 가래받다가 와서 했는데 처음에는 물론 반대한 사람 많습니다. 돈이 낭비다. 그 사람 관리를 북한에서 얼마나 잘하냐. 뭐 등등 등등 반대하는 목소리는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환자의 입소문으로 말이 점차 퍼지고 시작했는데 그 사업이 갈 때마다 환자들이 더 모이고 더 모이고 가래 바치겠다는 사람들이 갈수록 더 모였단 말이에요. 말을 길게 하자 그러면 짧게 한다면은 그 십일월 달에 우리는 삼백 명의 환자를 가래받으러 왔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어디서 왔는지도 몰라요. 요양소 환자들도 아닌 요양소를 거치고 이제 집에 인생 포기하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갑자기 이제 인파로 모여가지고 그 이 주도 안 된 시간에 육백칠십 명의 가래를 받고 갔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육백칠십 명 중에서 육백 명만 해도 다제내성 환자가 된다고 그러는데 그 힘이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아직까지 한 푼도 민간 돈이 아닌 게 없습니다. 정추기경님도 선언하셔가지고 천주교 성당들 한 사람씩 살려라. 교회들도 앞장서가지고 교회당 몇 명 살리자. 가족들도 이 사람도 저 사람도 모이면서 지금 북한에서 가장 무서운 절망에 빠지는 환자들을 살리는 운동이 시작됐습니다. 그것도 역시, 그것도 역시 전통사회의 힘입니다. 전통사회의 힘입니다. 그래서 이 비디오를 보시면서 뭐 좀 깊게 생각해 보십시오. 왜냐하면 물론 이제 평통의 주 과업은 통일이지만 한 가지의 질문을 안고 이것을 보십시오. 과연 전통사회의 힘이 없으면은 과연 이런 일을 가능한지, 그리고 앞으로 나가서 여러분들의 절실한 참여 없이 과연 통일도 가능하는지를 한번 깊게 생각해 보시면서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팔 분 동안 보시고 어, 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질문을 받겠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 있는 불까지 좀 꺼주시면 좋고요.
이천구 년 하반기 유진벨 방북 대표단은 십일월 이십사일 평양에 도착했습니다. 이 주간의 방문 일정 동안 평안남도, 평안북도, 평양시에 위치한 열두 개 의료기관을 방문했습니다. 예년보다 한 달 이상 늦게 방문한 탓에 날씨가 매우 추웠고 일부 요양소 가는 길에는 눈이 쌓여 있어 환자들이 마중 나와 차를 밀어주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 과연 결핵 요양소에 환자들이 얼마나 있을지, 집으로 가버리지는 않았을지 많은 걱정을 안고 요양소로 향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참 아름다운 아침이죠. 정말 그 말대로 고요한 그 조선의 아침입니다. 우리가 오늘 아침에 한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평양 떠나 지금 영천 가고 있습니다. 거기에도 역시 환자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어서 일찍 떠났죠. 아침 가래를 받아야 하니까 이럴 수밖에 없었는데 어쨌든 가는 길에 어 이렇게 저, 경치를 잠시 동안 즐기고 있습니다. 춥죠?
요양소에 도착해보니 예상보다 훨씬 많은 환자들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유진벨 대표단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정주, 그리고 구성, 구성.
유진벨에서 이번에 방문하지 못하는 지역의 환자들이 각지에서 몰려온 것입니다. 환자들의 상태는 좋지 않아 보였습니다. 대부분 일 차, 이 차 결핵약을 여러 번 복용했지만 치료에 실패한 환자들이었습니다.
결핵을 언제부터 앓으셨죠?
구십육 년도부터 알았습니다.
네?
천구백구십육 년도부터 알았습니다.
구십육 년도부터. 지금 도츠를 몇 번 쓰셨습니까?
일 차 도추 세 번인가 쓰고, 세, 일 차 도추 세 번인가 쓰고, 이 차 도추
네? 세 번, 세 번. 아직까지 양, 아직까지 양.
네 번 썼습니다.
이들은 오랜 세월 힘겨운 고통의 세월을 보내다가 마지막 희망을 붙잡는 심정으로 이곳에 찾아왔습니다. 이 환자들에게 약을 지원하기 위해서 각 환자들의 객담을 받고 체중과 키를 잽니다. 환자별 차트에 상세히 건강 상태도 체크합니다. 환자들이 너무 많아 가져갔던 객담통이 모자라서 급하게 서울에 연락해 추가로 객담통을 공수해와야 할 정도였습니다. 이번에 받은 객담이 지난 방문에 비해 두 배에 달했습니다. 환자들 중에 남포시 결핵요양소의 김명선 의사가 보였습니다. 김 의사는 십오 년간 결핵치료에 헌신하다가 삼 년 전부터 결핵을 앓고 있습니다.
십오 년, 예.
김 의사의 딸 은주양도 어릴 적 후두결핵에 걸려 목소리를 잃었습니다.
어떤 걸 제일 먹는 것 중에서 어떤 걸 제일 좋아해요?
한 소리.
은주 엄마는요?
은주 엄마는 요양소 식모하고 있습니다.
아.
김 의사의 아내까지 요양소 식당에서 일하다 결핵에 걸린 상태입니다. 이번에 김 의사와 가족들에게 치료약을 지원하게 돼 참 다행이었습니다. 이번에 객담을 처음 준 환자들은 육 개월을 기다려야 하지만 지난번 객담을 받아갔던 환자들은 이번에 약을 지원받았습니다.